안녕하세요. 집스의 박은서 목사입니다. 성경적 경영전략 부제로 블루헤븐 전략이라고 세미나를 인도해 주실 우리 김세중 교수님을 모시고 또 사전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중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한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새서울 CBMC 회원이고요. 한림대학교 글로벌 협력대학원에서 개발협력 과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경영대학원에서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가르쳤었고요. 기독경영연구원의 부원장으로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김세중 교수님 이번에 특별히 성경적 경영전략, 좀 생소하긴 한 제목인데 보통 블루 오션은 들어봤는데 Blue heaven 전략에 대해서도 부제를 가지시고 하시는데요. 성경적 경영전략, Blue heaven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경적 경영 전략이라고 할 때 경영의 목적과 성과가 하나님의 뜻과 부합해야 됩니다. 과정이 올바르고 결과가 가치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먼저 경영의 과정에 있어서는 성경적 경영의 6가지 원리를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2년 전에 제주 CBMC에서 한번 제가 소개드린 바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것은 창조, 공의, 책임, 배려, 신뢰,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식의 6가지 원리입니다. 이것들은 우리의 경영 과정에 녹아서 즉 생산, 인사, 재무, 영업, 회계, 서비스 각 부문에서 반영이 돼야 됩니다. 기업의 경영 스타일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사랑의 예수님의 향기를 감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기업은 가치를 창출해서 이익을 내야 되는데요. 비영리 기관이나 봉사단체가 아니라 수익을 내고 성장함으로써 고용을 유지하고 창출하면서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것이죠. 그런데 치열한 경쟁 상황 속에서 수익을 내면서 또 올바른 윤리적 과정을 거치면서 경영을 하려면 탁월해야 됩니다. 모방이 아니라 남다른 혁신적인 방법이 필요한 것이죠. 이 혁신은 또 하나의 창조입니다. 그래서 역시 창조주 하나님을 본받는 것이죠. 혁신의 방법으로서 오늘날 말하자면 블루오션 전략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에게 통찰력을 줍니다. 그런데 사실 그 기원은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시대에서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당시 그랄 목자들과 우물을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은 오늘날 시장 점유율 경쟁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우물 다툼 속에서 이삭은 경쟁하지 않고 다른 우물을 개발해서 옮겨갑니다. 그 당시에 우물 하나 파려면 일생을 가도 못 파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런 우물을 이삭은 계속 넘겨주면서 새로운 우물을 개발하면서 무려 7개를 파나갑니다. 그 길을 수차례 하면서 이삭 족속은 자산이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거부가 돼서 크게 번영을 구가하게 됩니다. 바로 여기에 성경적 경영의 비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했는가? 다음 주 강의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그 비결을 자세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되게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 목요일 오전 7시부터 8시에 있는 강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님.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